응, 가서 같이 밥 먹자. 어, 좋다. 숙소 가서 밥 먹자 하고 같이 가자 했는데 운학이가 남겠다고 회사에 할 거 있다.
나 할 거 있어가지고.
그래서 야 운학아 그냥 이거 내일까지 해도 괜찮으니까 오늘 이 주년이니까 같이 가서 밥 먹자.
응.
싫대요.
근데 근데 계속 싫다 해가지고 내가
그래서 싫다 해가지고 태산 씨가 주머니에 운학이 핸드폰을 쓱 넣었죠.
전화를 받고 누나가 형 지하 주차장에 있을게. 지하 주차장 지하, 지하 주차장으로 일단 와 라고 해서 지하 주차장에 갔고 운학이를 이제 억지로 <laughs> 차에 태워가지고
태웠죠. 차에서도 폰을 안 돌려줬어요. 네, 일단 타라.
타면 내가 핸드폰 어딘지 알려줄게.
일단 타라.
탔어요.
응.
그랬는데 갑자기 태산이가 이런 거짓말을 하죠. 사실 너 핸드폰 회사에 두고 왔어.
맞아. 너 빨리 너 너 너 빨리 리우 형한테 전화해.
그러니까 미치겠는 거예요 이게.
빨리 빨리 리우 형한테라도 갖다 달라 해.
사실 태산이한테 있었거든요.
이래.
아니 전화를 하려고 하는데 또 핸드폰이 없어.
근데 참 나쁜 놈인 게 나 텔레파시를 보내봐.
<laughs> 근데 다 같이 야 우리 다 같이 어, 야!
이랬는데 얘가 리우야!
야! 이래가지고.